안녕하세요, 리뷰하는 온옹입니다. 오늘은 인디게임 삼 종 세트를 준비했어요. 게임을 어떻게 이렇게 많이 준비했냐고요? 먼저 지난달 게임 중독과 관련된 주제로 진행되었던 백 분 토론을 보다가 갤러그, 너구리 잡기 말씀하시면서 언젠가 끝나는 게임, 물론 이 논리부터가 잘못되었지만 하, 요즘 게임들이 연속성이 강하다? 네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그 특징들이 있는데요. 먼저 연속성. 끝이 안 납니다.
일단 먼저 첫 번째 게임은 펫두드 시뮬레이터입니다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예약을 했어요. 그래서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는데 게임 플레잉 십 분, 십 분! 맞아요, 제 돈과 시간이. 그래서 이 게임을 리뷰도 못해먹겠다 해서 접었다가 이 주제와 맞기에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 게임의 스토리를 설명해드릴게요. 펫두드 시뮬레이터는 삼 인칭 인디 공포영화이다. 주인공은 잭이라는 남자이다. 그는 정말 먹을 것을 좋아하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먹고 있다. 이번에는 도시에서 떨어진 야외에서 이틀을 보내기 위해 숲으로 왔다. 라고 하네요. 네, 이게 전부입니다. 그분들이 말하는 연속성, 이 게임을 직접 해보세요. 이 게임을 하면서도 과연 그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? 힘들걸? 두 번째 게임은 아, 벌써 끝났냐고요? 네, 끝났어요. 더 이상 알려하지 마세요. 두 번째 게임은 쉬입니다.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에요. 죽을 살을 일본 발음으로 쉬라고 한다고 하네요. 이 게임은 십 분. 십 분이 뭔가요? 먹는 건가? 십 초면 돼요. 먼저 이 게임의 스토리는 늦은 밤 그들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곳은 어디이며 나는 누구일까? 라고 하네요. 네, 끝이에요. 끝! 세 번째 게임입니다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기대했어요. 귀여운 냥냥이들 음 하면서. 게임의 스토리는 Hello dear friend blah blah 하다가 누군가는 버섯 고양이들의 모든 모자를 찾고 겨울을 나기 위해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해. 네가 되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길래 그래, 내가 될게. 내가 집사다 라고 하면서 기대했죠. 네, 지금 설명하면서 나왔던 영상의 끝입니다. 끝. 더 없어요. 끝이라니깐요. 짧은 시간이지만 화도 나고 여름도 극복하고 냥냥이들과 힐링 할 수 있는 삼 종 세트를 준비하면서 연속성 라는 주제로 찾아왔습니다. 수많은 아이들이 공부와 부모님들이 정해준 삶대로 살아오면서 게임으로 자아실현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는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과연 자아실현을 게임으로밖에 할 수 없는 아이들이 문제일까요? 게임이 문제일까요? 지금까지 리뷰하는 온옹이었습니다.